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내셔널지오그래픽 플리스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내셔널지오그래픽 플리스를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스물세 개, 총점 사십삼 점입니다. 완전 맘에 들어 하고 호스라 따뜻하다 합니다. 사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일곱 개, 총점 사십사 점입니다. 매장보다 훨씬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습니다. 삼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여섯 개, 총점 오십삼 점입니다. 기능성 자켓은 처음 사서 반신반의했는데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너무 따뜻합니다. 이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예순아홉 개, 총점 칠십일 점입니다. 아들이 마음에 들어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마흔두 개, 총점 칠십삼 점입니다. 열여덟 개의 상품 중 탑 파이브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사만 팔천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이십만 오천팔백오십 원입니다. 내셔널지오그래픽 플리스의 평균 가격은 십삼만 육천사백구십일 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예순아홉 개입니다. 내셔널지오그래픽 플리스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